구독 안 한 어둠의 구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창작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결론부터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홍보를 해야 조회수가 나온다면 그건 뜰 작품이 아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가시면 안 되겠죠? 다들 빨리 데뷔하고 싶죠? 빠른 데뷔의 목적이 무엇인가? 글먹. 그럼 최대한 빨리 필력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홍보에 목맬 시간에 한 자라도 더 쓰세요. 그게 장기적으로 이득이고 시간을 아끼는 길입니다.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래도 에스엔에스 홍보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자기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무조건 올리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본인의 작가 신분이 오픈되어 있는 오피셜 계정이라면 커리어 면에서 올리는 게 맞죠. 그러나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에 링크를 뿌린다고 조회수 안 나옵니다. 링크 뿌려서 나오는 그 조그마한 조회수가 필요하다면 애초에 잘 될 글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쵸? 이 문제는 출간이나 공모전이나 마찬가지예요. 특히 소셜미디어에서는 어떤 축하할 대형 사건이 일어나면 백만 년 연락 안 하던 사람한테도 탑라인 뜨기 때문에 너도 나도 눌러줘요. 돈 드는 일 아니거든. 조금 관계가 있는 사람이다, 인맥관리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출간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면서 따봉 눌러주고 맘찍해주고 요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원론적으로 출간 공지를 올렸을 때 트위터 리트윗이 백 번 됐어, 페이스북 좋아요가 백 개 찍혔어, 인스타 하트가 백 개 찍혔어. 그러면 에스엔에스 하나만 해도 리디 기준 별점 백 개 가까이 나와야 하잖아요. 관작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백 개. 하지만 절대로 안 나와요. 왜 안 나올까? 그 사람들 다 안 사거든, 안 보거든. 그 사람들 중에 또 뒤에서 질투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돈 주고 사서 일 점 리뷰 때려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소설 기준으로 전 주변에서 이렇게 출간 소식 알리는 게시글이 어마어마한 따봉을 받는 광경을 자주 시도 때도 없이 봤습니다. 그 하트 누른 사람 중에 책 산 사람 정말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물론 오래전부터 블로그, 소셜미디어 계속 한 유명 작가님들 작품은 당연히 팔리죠. 근데 그거는 홍보를 해서가 아니라 작가의 인지도 때문이죠. 그리고 풀모 무조건 받았을 것이고. 그런데 신인 기준으로 출간 공지에 백 명이 하트를 찍었다? 그러면 맘찍 백 명 중에 열 명 사면 많이 산 거예요. 다시 공모전 홍보 얘기로 돌아와서 공모전 참가작 링크를 걸어둔다고 따봉 백 명 중 몇 명이 볼까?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서로 품앗이 하면 될까? 저는 그놈의 품앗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거 하면 좀 현타 오지 않을까요? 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공모전에서 그렇게 품앗이 해가지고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줄 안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독자들은 굉장히 냉정합니다. 그리고 요즘 플랫폼에서 비정상적인 조회수 올라가는 거 이런 거 되게 신경 써서 체크하는 거 아시죠? 작가 지망생이 보는 채널 대 독자가 보는 채널, 작가 지망생 카페 대 독자 카페. 북마녀 유튜브 영상에 다른 소설 관련 유튜브에 자기 작품 링크 제발 좀 올리지 마세요. 귀납적 팩트 일. 일단 잘 쓴 사람은 신인이라도 이러지 않습니다. 귀납적 팩트 이. 그래도 저는 가끔 들어가 보지만 솔직히 미안한데 일 화에서 넘어가고 싶었던 적 한 번도 없었어요. 귀납적 팩트 삼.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은 눌러보지 않아요. 귀납적 팩트 사. 혹시라도 사람들이 눌러봤다 칩시다. 이렇게 홍보성으로 일 회 조회수가 비정상적으로 높고 이 회 조회수가 처참하게 낮아지면 그건 일반 독자들이 보기에 분명히 뭔 문제가 있어 보여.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수치로 보입니다. 귀납적 팩트 오. 자기가 쓴 글인데 남의 글인 것처럼 얘기해도 다 티납니다. 들어가 봤는데 글이 별로면 빼박이고. 지금까지는 북마녀의 귀납적 분석이고요. 이젠 연역적으로 추론해 봅시다. 작가 지망생들이 보는 유튜브 채널들 누가 들어와서 볼까요? 다 작가 지망생들이 보죠. 신인 작가들. 독자들의 비율은 높지 않습니다. 저의 채널도 종종 독자분들이 오시긴 하는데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일러스트레이터, 웹툰 작가 이런 식으로 분야가 좀 다른 창작자분들은 은근히 저를 많이 아시고 영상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북마녀 채널 외에도 신인 작가들이 많이 보는 채널들 영상 댓글로 작품 링크를 올리면 그 시청자들이 과연 그 링크를 누를까? 경쟁자인데? 작가 카페에 링크 올리면 과연 사람들이 서로 함께 눌러주면서 으쌰으쌰 할까? 별태 각입니다. 이렇게 경쟁자들은 싫어할 테니까 그렇다면 독자들을 대상으로 해보자. 독자들 모여있는 카페, 게시판, 리뷰 채널, 여기 아무래도 독자들이 많이 몰리죠. 여기에 올리면 독자들이 볼까요? 독자들은 명백하게 프로모션에 휘둘립니다. 굳이 심해작 안 챙겨봐요. 우리가 티셔츠 하나 살 때도 그렇게 리뷰를 샅샅이 뒤지는데 나는 진짜 리뷰를 오 초까지 봐. 독자들이 내돈내산으로 심해작을 왜 봅니까? 공짜라고 해도 심해작 안 봅니다. 왜? 내 시간은 황금이니까. 공모전 참가작은 무료니까 보지 않을까? 호기심으로 링크를 눌러서 들어가 봤는데 별로야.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일 회 조회수만 높고 이 회부터 폭망. 그러면 연동률 작살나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게다가 이분들은 홍보와 진짜 감상, 바이럴과 비바이럴을 구별합니다. 그게 독자예요. 또 다음과 같은 문제도 있습니다. 지망생 중 몇 퍼센트가 뱀심을 갖고 있을까?
그 카페에 상주하는 독자들 중에 몇 퍼센트가 악플러일까? 다다익선? 다다익악입니다. 비율적으로는 지망생 쪽 뱀심이 더 많겠죠. 물론 이건 케바케이긴 합니다. 가끔 막 그러고 다니다가 걸리는 작가들이 나오니까 이런 건 진짜 특이 케이스고, 확률적으로 생각했을 때 머릿수로 생각하면 독자가 훨씬 많기 때문에 독자층 쪽 악플러가 더 많을 수 있어요. 현대인의 생활을 생각했을 때 신인 작가가 자기 글 쓰는 시간을 제외하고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별태 악플을 달기엔 시간이 좀 부족해. 기력도 없지. 근데 독자는 글을 안 쓰잖아. 다른 취미가 없고 이것만 한다고 생각했을 때 한 명의 독자가 여기저기 별태 and 악플을 달 시간 너무 충분해. 한 명이 여러 작가를 다 죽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무서운 일이죠. 그러니까 굳이 독자들 모여있는 쪽에 홍보를 하면 불특정 다수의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겁니다. 셀프로 별태를 유도하는 행위란 거죠. 홍보 댓글을 올리든 홍보 글을 올리든 복붙하면서 돌아다닐 시간에 원고를 쓰세요. 사실 이 얘기하면서도 약간 애매한 게 북마녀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홍보글을 올리고 다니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쭉 한 이야기가 귓등으로 안 들린다, 요런 분들은 애초에 구독 안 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 분들이 이제 어둠의 개구리들인 거예요. 혹시라도 보신다면 제발 저의 말을 믿어주시고 홍보글 올리지 말고 구독을 하세요. <laughs> 제대로 써야 쫌쫌따리 용돈이라도 벌고, 제대로 쓰면 더 벌겠죠. 용돈이 아닌 사이즈를 벌려면 홍보가 아니라 글에 나의 시간과 나의 역량을 투자합시다. 수많은 공모전이 매년 계속 있습니다. 제자님들 중에서도 공모전에서 좋은 결과 얻고 소식 전해주신 분들이 많은데 그 누구도 홍보에 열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를 갈고 쓴 분들, 습작을 엄청 밀도 높게 하신 분들이 수상도 하고 컨택도 받고 계약도 하고 잘 되시더라고요. 이를 갈고 홍보한 사람, 이를 갈고 쓴 사람, 누가 돈 버는 작가가 될까요? 우리 모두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